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잊지 않고 날마다 기막힌 새벽 나오신 여러분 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고 아, 또 오늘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은혜의 말씀을 축복으로 허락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 오늘 읽으려고 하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아, 여러분 예수 믿으시죠? 아, 예수를 믿으시는 궁극적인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것은 구원, 영생을 얻기 위함입니다. 아, 우리가 이제 영생을 얻는다 하는 말씀을 하는데 영생에는 두 가지 영생이 있어요. 어, 천국에서의 영생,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이 있고요. 지옥에서도 영생하죠. 그러니까 지옥에도 죽지 않거든요. 어, 지옥은 어, 죽지 않는다는 것, 영생한다는 게 가장 큰 형벌이거든요. 그러니까 영생이라는 말만 가지고는 그것이 그렇게 귀하지 않아요. 어디서 영생하느냐가 참 중요하죠. 하나님 나라에서 어, 영생한다는 것, 고통과 고난과 아픔과 슬픔이 없고 미움과 시기와 다툼이 없고 거기에는 참 평화와 평안이 있고 또 기쁨이 충만한 나라에서 영원한 삶을 산다는 것, 그게 구원이고 영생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영생과 구원을 얘기할 때 영생과 구원의 전제가 있어요. 구원의 전제는 이 세상에서의 당하는 고난과 역경과 또 사망과 아픔과 미움과 시기가 전제돼 있어요. 우리가 그와 같은 죽음의 삶을 사니까 구원하시는 거죠. 이 세상에서 사는 것이 어, 미움도 다툼도 고난도 역경도 없다면 구원은 성립이 되지 않지 않겠습니까? 예수 믿으면 구원 얻는다라고 하는 일은 구원받기 전에 이 세상에서 살면은 고난도 있고 역경도 있고 아픔도 있고 괴로움도 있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저도 이 세상에 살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죠. 음, 아픔도 있고요. 또 불안함도 있는데 그게 쉽지는 않은데 어, 제가 그것을 잘 이겨내는 가장 중요한 마음 자세는 당연하다. 이 세상은 그런 것이지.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그러니까 내가 구원을 사모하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을 위해서 예수를 믿는 것이지, 이렇게 생각해서 세상에서 고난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것이 이렇게 좋지도 않고 쉽지도 않지만 나 그것 때문에 크게 마음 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땅에서 살아야 할 삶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 표현대로 얘기하면 그게 제 운명이기 때문에 그냥 받아들이고 이 세상에서 그렇게 잠시 살지라도 내가 구원 얻었다. 하나님 나라에 갈 것이다. 거기서 영생을 얻을 것이다. 그리고 거기에는 이 세상에서 있는 괴로움, 무거움, 삶의 고통 그런 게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이 이 세상에서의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되고 원동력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이 세상에서 고난에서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은 믿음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돈으로 이 세상의 고난과 역경과 어려움과 불행을, 고통을, 슬픔을, 아픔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돈도 제법 힘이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 부자도 힘듭니다. 가난한 사람만 사는 게 힘든 게 아니에요. 우리 사람이 당하는 고난의 무게를 달아본다면 가난한 자와 부한 자, 세상적으로 좀 성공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이 크게 다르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돈으로 구원 얻지 못합니다. 세상의 성공으로 이 모든 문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고 영생을 얻을 때 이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근데 어떻게 구원을 얻나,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나 할 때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요. 영생은 참 하나님을 믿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을 얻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나왔어요. 아는 것이다. 안다라는 말씀이 굉장히 여기서는 중요하게 다루어져요. 여러분, 예수님 아시죠? 여러분, 세상 믿지 않는 사람도 예수님 아셔요. 아, 뭐 예수님이 누구신지, 뭐 언제 태어났는지, 어디서 태어났는지 뭐 다 알죠. 근데 그것은 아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제 날기사 하면서도 그 이제 몇 번 예를 들었는데요. 제가 농사를 지어본 일이 없어서 무씨와 배추씨를 구별 못해요. 지금도 가져오면 저는 모르죠. 그런데 제가 무씨와 배추씨를 알려고 한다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요즘은 휴대폰만 있으면 금방 지식 검색해서 알 수 있죠. 정확하게 알 수 있고 그것을 또 가르칠 수도 있어요. 슬라이드 띄어가면서 자세히 설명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아는 것은 참으로 아는 것은 아니에요. 진짜 무씨와 배추씨를 제대로 아는 사람은 농사지은 농부일 거예요.
농부는 무도 농사 짓고 배추도 짓고도 보면은 무씨가 뭔지 배추씨인가를 단박에 알 것이고요. 그건 언제 꽃이 피고 뭐 언제 어떻게 되고 하는 일을 자세히 알 거예요. 어떻게 아세요? 그렇게 하면 심어봤어요. 농사 지어봤어요. 여러 번 농사 지어봤습니다. 그렇게 아는 것과 휴대폰으로 아는 것은 달라요. 그리고 휴대폰으로 지식 검색해서 아는 지식을 가지고 강의하면 아마 말이 이렇게 될 거예요. 무씨래, 배추씨래. 그런데 농부는 무씨래, 배추씨래라고 하는 그런 간접화법으로 그렇게 얘기 안 할걸요. 무씨입니다. 배추씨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단정적으로 확신을 가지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지식 검색으로 아는 지식과 농사를 지어서 아는 지식은 다른 지식이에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영생을 얻기 위해서 우리에게 알아야 한다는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안다라고 할 때 앎은 농부가 농사지어서 무씨와 배추씨를 아는 그 앎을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안다라고 하는 말의 히브리어는 야다라고 그럽니다. 야다라는 말은 어떻게 하는 건가 하면 남편이 아내를 알고 아내가 남편을 아는 그런 관계에서 아는 앎을 야다라 그런다 그래요. 그래서 그것은 어떤 부부관계, 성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그 롯이 소돔, 소돔 땅으로 들어갔을 때 천사가 롯을 찾아오지 않았어요? 그 집에 들였는데 마을의 불량배들이 그 이방 사람들이 온 줄 알고 어, 내놓으라고 내놓으라고 하면서 한 말이 있어요. 우리가 알아보려 하노라 그랬어요. 우리는 그 말을 잘못 들으면 어, 이 사람이 무슨 다른 어, 무슨 간첩인지 하는데 이렇게 정탐해 보려고 한다, 뭐 수색해 보려고 한다, 아, 그런 신문해 보려고 한다, 그런 뜻의 알아보려 하노라가 아니에요. 그것은 어, 성적으로 어, 저들을 유린하겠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롯이 하는 말이 좀 더 어처구니가 없죠. 어, 이 사람들 그러지 말아라. 나에게 아직 남자를 알지 못하는 딸이 있으니 그 딸을 내어주마. 그것도 너무 이해가 가지 않지만 어쨌든 알아보려 하노라라고 하는 말씀의 뜻은 그게 성적으로 어, 아, 하겠다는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내 안에, 네가 내 안에 라는 말씀도 하시고요. 예수님은 신랑이라 그러시고 우리는 신부라 그러셔요. 그래서 참된 부부가 서로 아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가 되어서 아는 일을 참된 앎이라고 얘기하는데 예수님은 그걸 얘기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예수님을 사랑해서 예수님이 내 안에 있고 내가 예수님 안에 있어서 그래서 예수님을 진정으로 알게 된 것, 그런 알므로 알게 될 때에 그 영생을 얻는다. 이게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날마다 성경을 묵상하고 어, 공부하죠. 그래서 많은 것을 알 거예요. 머리로 아는 것, 그것도 참 중요하죠. 머리로 알고 지식으로 깨닫는 것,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 그럴 수 없어요. 거기서 시작하죠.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다 예수님을 안다고 말씀을 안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 말씀을 씨앗처럼 심어봐야 돼요. 날기새를 지식 검색하듯이 찾아서 그런 방법으로 아는 데서 그치면 안 돼요. 그것을 심어야 돼요. 말씀의 농사꾼이 되어야 해요. 그래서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열매를 맺는지, 어떤 증거가 나타나는지, 어떤 실상이 나타나는지를 알고 우리가 증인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난 예수님 알아. 어떻게 아냐? 심어봤어. 내가 가봤어. 내가 그렇게 살아봤어. 그랬더니 맞아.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실상과 증거가 내 삶에 있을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안다라는 말을 할 수 있어요. 저는 예수님 알고 싶어요. 더 알고 싶어요. 확실히 알고 싶어요. 그래서 자랑하고 싶어요. 내가 예수님을 만났다. 내가 예수님을 보았다. 내가 예수님을 안다. 라고 설교하고 싶어요. 무시래 배추시래라는 식으로 설교하면서 인생 맞추고 싶지 않아요. 저는 날기새 할 때 여러분들에게도 무십니다. 배추십니다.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마치 본 것처럼, 마치 본 것이 아니죠. 실상으로 본 것이죠. 그래서 간증할 수 있는 설교자가 되고 또 예수 믿는 사람 되고 싶습니다. 그럴 때 영생의 축복이, 구원의 축복이, 하나님 나라의 축복이 제게도 임하고 사랑하는 우리 날기새 가족 여러분들에게도 임할 줄을 믿습니다. 우리 날기새 가족 여러분, 예수님을 아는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참 영생과 구원의 축복을 이 땅에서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식구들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돈도 좋고 세상도 좋고 세상의 권력과 부귀와 영화도 다 좋지만 그것으로 세상의 근심, 걱정, 아픔, 미움, 시기, 다툼, 괴로움, 삶의 무거움, 곤고함, 사망, 어두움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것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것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것으로 눈물과 근심과 고통과 아픔이 없는 참 평안과 평화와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하는 복 얻을 수 없습니다. 영생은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우리는 잘못하면 날기사하기 때문에 성경을 좀 배웠기 때문에 예수님을 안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컴퓨터로 지식 검색해서 아는 정도의 알므로 구원 얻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정말 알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있어서 예수님이 내가 되고 예수, 내가 예수님이 되어서 하나가 되어서 진정으로 하는 그 알므로 영생의 복을 받는 우리 날기새 가족들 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씨앗처럼 땅에 삶에 심고 그 증거와 실상을 손으로 움켜잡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돈으로 영생 못 얻습니다. 세상 아무리 좋은 것으로도 구원 얻을 수 없습니다. 영생은, 구원은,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아야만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알은 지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예수님과 하나 되는 것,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 것, 말씀을 씨앗처럼 심어서 삶의 열매를 거뒀을 때 예수님을 안다 하는데, 어, 여러분들 그런 알을 통해서 이 땅에서도 영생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다 누리고 살아가는 우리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